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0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뜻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은 에스겔서 36장 16절에서 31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라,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본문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부터 봅니다. 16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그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아멘. 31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죄로 고국 땅을 더럽혔기에 그들을 심판하여 흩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 거룩한 이름 때문에 그들을 모아 내어 정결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죠. 또한 약속의 땅에서 풍성함을 누리게 해 주실 그때 그들은 자기들이 행한 죄를 스스로 미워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나는 어떤 절망적인 사건에서도 주님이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까? 아멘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잊은 채 여호와 이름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입니까? 20절 볼까요? 그들이 이른바 그 열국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인하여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것이 그들의 죄에 따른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말씀하시죠. 가정이 흩어지고 공동체가 해쳐질 때 많은 사람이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올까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에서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사건이 오면 생명을 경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멀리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한편 하나님 백성의 몰락을 지켜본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다더니 저 지경이 되었다며 이스라엘을 비웃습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지만 악하고 음란한 세상에서 넘어질 수도 있고 심판의 사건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조롱을 받더라도 말씀을 붙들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절망적인 사건에서도 주님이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잊은 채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나로 인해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겠다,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 저렇게 믿을 바에는 예수 안 믿는 게 낫겠다, 이런 말은 우리가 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 나의 마음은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부드러운 마음입니까? 여전히 굳은 마음입니까? 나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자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은 무엇입니까? 26절 볼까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짓고 그분의 이름을 더럽혀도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자 그들을 인도내어 정결하게 하십니다. 죄를 짓지 않아서 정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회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나 죄악된 세상에 속해 있으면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삶을 살려면 날마다 말씀의 맑은 물을 자신에게 뿌려야 합니다. 말씀 앞에서 자기 죄를 회개하며 정결하게 힘쓰다 보면 힘든 가족과 지체, 굳은 마음이 아닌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맡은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마음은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할 때 부드러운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자 하나님 허락하신 고난이 있다면 저 같은 경우도 역시 사업 실패죠. 폐가 망신당한 거죠. 오늘 이런 일은 나의 죄 때문이란 사실을 깨달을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3. 내가 걸어온 악한 길과 좋지 못한 행위는 무엇입니까? 이제는 그것들을 미워하며 공동체에서 수치스러운 이야기까지 잘 나옵니까? 아니면 자랑스러운 이야기만 하지는 않습니까?
31절 볼까요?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의 불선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을 인하여 스스로 밉게 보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분의 백성이 되고 그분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더러워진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죠. 이스라엘은 오히려 풍성함을 누리는 그때에 자신들이 걸어온 악한 길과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그것들을 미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속해 주신 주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율법적인 두려움으로 죄를 바라보지 않고 주께서 얼마나 큰 사랑으로 내 죄를 용서하셨는가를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죠. 이처럼 참다운 회개를 경험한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걸어온 악한 길, 좋지 못한 행위가 있다면 이제는 바꾸셔야 되죠. 이제는 그것을 미워하며 공동체에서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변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과거가 부끄럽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한 행위를 한 나의 모습도 보면서 참 자랑스럽지는 않지만 수치스러운 이야기지만 하나님 없이 살면 그럴 수밖에 없다. 믿음 없이 행동하면 그럴 수밖에 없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성전인 제 자신을 더럽힌 삶의 결론으로 흩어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어 저를 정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죄악되는 것을 미워하며 날마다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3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 활동가로 세 차례에 걸쳐서 해외 활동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제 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나의 모든 죄는 이미 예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